마녀라는 존재는 유럽 등지의 민간 전설에서 나오는 요녀로 주문 혹은 마술을 써서 사람에게 불행이나 해악을 가져다주는 악한 여자들을 말한다. 15세기부터 마녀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악마와 결탁한 존재라 부르며 재판을 열었고, 이것이 과거 마녀 사냥이라 불리우는 최악의 종교재판이다. 재판에서 최종적으로 마녀라고 선고받은 사람들은 모두 화형으로 목숨을 잃었으며, 재판이 끝나기도 전에 마녀라고 의심받은 사람들은 수많은 고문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다. 그래서 오늘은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억울하게 앗아간 중세 마녀사냥에서 쓰인 고문에 대해서 말해볼 것이다. 과거 사람들은 마녀들이 악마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생각하여 악마의 표식이 몸 어딘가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마녀라고 지목된 모든 사람들은 옷을 모두 벗긴 후 표식을 가릴 수 없게 온몸의 털을 다 밀어버렸다고 한다. 조금이라도 의심이 될 만한 행동을 한다면 마녀는 몸에서 피가 나지 않는다고 말하며 바늘과 같이 뾰족한 물건들을 가져와 그들을 찔렀다. 하지만 이 같은 경우도 날카롭고 뾰족한 물건들에 미리 손을 써서 찔리거나 베어도 피가 안 나게끔 만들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마녀로 몰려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다. 마녀들은 특별한 힘이 있어 고통을 못 느끼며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악마의 힘으로 벗어난다고 믿었다. 그래서 쇳덩이를 불에 넣어 뜨겁게 만든 뒤 마녀로 의심받는 사람들을 협박했다. 뜨겁게 달궈진 쇳덩이를 몸 가까이 가져가 고통이 느껴지면 사람, 느껴지지 않으면 마녀라고 말하였고, 사람들은 자신이 마녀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를 동의하였다고 한다. 하지만 이를 동의하는 것만으로도 고통이 없으니 두려움 또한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동의하는 즉시 마녀라 판명하여 화형을 시켰다.
사람들은 마녀들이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니 당연히 몸의 무게 또한 매우 가벼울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마녀라 지목된 사람들은 강제로 손발이 묶인 채 물속으로 빠져야 했다. 그렇게 몸이 떠오르면 마녀, 떠오르지 않으면 사람이라고 하였지만 이 과정에서 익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살기 위해 물 밖으로 나온 이들은 마녀라고 판명되어 화형을 시켰다. 이 과정을 모두 통과해 무죄라 판명되어도 한번 마녀라 지목된 이들은 마을에서 소외되거나 엄청난 괴롭힘을 당해 평범한 생활이 불가능했다. 이처럼 기독교를 절대화하기 위해 사용된 마녀 사냥은 최소 50만 명, 최대 300만 명 정도의 피해자를 만들었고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신의 계시를 받아 프랑스를 구한 최초의 애국자 잔다르크이다. 끝내 18세기 무렵 사람들이 위와 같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죽어간다는 것을 인지하였고 마녀사냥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된다.